네, 안녕하세요. 리빌입니다. 프로젝트 오존3 A New Way Forward 시즌2. 아마 지금이 86편인가? 그럴걸? 저도 여기까지 할 줄은 몰랐는데, 지난번에 아마 제가 지금 플레이하고 있는 시점에서는 아니지만 이거 업로드될 시기에는 아마 이제 이게 매일같이 이제 올라가겠죠? 그러면은 이거 부수기를 시작한 게 아마 어제, 여러분들 시점에서 어제 시작했을 텐데, 그리고 제 modpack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쯤 되면 이제 슬슬 짐작이 가실 텐데, 이미 눈치챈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유튜브 영상을 찍을 때 절대 편집을 하지 않습니다. 중간에 건너뛰지도 않아요. 다만 약간 조금 다른 방법을 사용하긴 하지만, config를 바꾼다던가 스크립트를 뜯어 고친다던가 하는 작업을 좀 하긴 하는데, 아무튼 이번에는 좀 더 이상 이제 할 만한 컨텐츠를, 마땅히 할 만한 컨텐츠가 지금 잘 안 떠올라서 여기서 이제 더 이상 할 수 있는 건 드라코닉이라던가 아바리티아를 좀 하고 싶은데, 드라코닉 방어구를 맞추려면은 그게 필요하단 말이죠. 다른 모드들을 쭉 진행을 해야 드라코닉 방어구까지 갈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뭐라고 해야 되냐. 여기 저기 웬 지하 통로가 있네. 일반적인 조합법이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이만하면 거의 다 할 수 있는 데까지는 다 부순 것 같다. EMC도 진짜 많이 벌었고요. 이제 좀 돌아다니면서 내가 못 주운 아이템들도 좀 줍고요. 그러면 그냥 가만히 돌아다니긴 좀 그러니까 가디언도 좀 잡으면서 돌아다녀 봅시다.
오케이. 그리고 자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아이템을 쭉 마우스를 드래그하면서 집어넣는 이 모드는 마우스 tweak이라는 모드예요. 제가 꽤 예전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꽤 예전에 이걸 혹시 config를 바꿔서 그렇게 된 것이냐라고 물어보는 사람이 있는데, config는 어떤 모드의 특성을 옵션 값을 조정하는 때 그 config를 사용하고, 이런 거 기본적인 마인크래프트 시스템을 좀 수정하는 거는 config보다는 그냥 모드를 추가한 거예요, 이런 거. 아따, 마 진짜 많네. 가디언이 죽여도 죽여도 계속 나온다. 지들끼리 공격도 하고 벽에 끼고 해가지고 막 아이템이 계속 부러져요. 난 분명 모든 아이템들을 다 자석으로 먹고 있는데도 어디 잠시 멀리 갔다가 가보면 아이템이 바닥에 떨어져 있어. 그거는 제가 죽였는데 못 먹은 게 아니라 지들끼리 싸우다가 죽은 시체. 왜 지들끼리 싸우는지 그 이유까지는 모르겠습니다. 무슨 영역 침범 같은 건가? 이렇게 바닥에 떨어져 있죠. 꽤 멀리까지 나와있네. 와, 진짜 많다, 가디언. 여기 있는 애들 한꺼번에 다다닥 죽일 수 있는 그런 아이템 무기가 없나? 마법 모드를 좀 쓴다면은 무슨 전기 채찍 같은 걸 써가지고 다다닥 구워 죽일 수 있겠는데, 죽여도 죽어도 끝이 없네 진짜.
자, 이번 탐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돌아갑시다. 자, 이쯤에서 아이템을 다시 모아놓고 블루와 바이올렛을 합쳐서 블루 메타 퀘스트 깨지고, 왜 퀘스트 안 깨지냐? 왜 퀘스트 어딨어? 아, 이거는 퀘스트가 없구나. 잠시만, 내가 이걸 넣었나? 안 넣었었구만. 가만히 있으면 이제 4만씩 올라요. 4만이면은 이제 아까 그 작업 같은 건 이제 더 이상 안 해도 되는 수준입니다. 하지만 난 아직 더 배가 고프다. 더 많은 자원이 필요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지금 막 떠오른 아이디어 하나. 여기 옆에 이 건물 하나를 던전으로 꾸며야겠어요. 일단은 주변에 이 장식장 같은 거 좀 다 지워버리고 내부를 좀 싹 바꾼 다음에 이거를, 뭐야, 이거는 검으로 취급 안 하나봐. 생김새만 검이면 검이 아니야. 여기다가 물을 깔 거예요. 해가지고 여기다가 가디언을 키울 거야. 키운다고 해야 되나? 그냥 싹 살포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사냥을 할 거예요. 가디언 사냥을.
바닥에 물만 깔아놓으면 가디언 좀 팔딱팔딱 안 거리고 가만히 있으니까, 팔딱팔딱거리면 오히려 사냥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일부러 좀 생각을 해준 겁니다. 그 다음에 guardian spawner를 좀 이제 구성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안정된 몹 스폰기가 좀 비싼데 얘네들을 오케이 이렇게 해주면은 이걸로 벌어먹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Draconic Core 붙여가지고 이걸로 팔아먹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야, 그러면 잠시만, 그러면 이걸 해야겠다. 딴짓거리 하지 말고 이걸 하자. Spawner 다 뛰어와가지고 spawner로 장사해먹자. 생각해보니까 저거 가디언 잡는 건 별로 그렇게 값어치가 못 돼. 여태까지 모았던 spawner들 딱 구해가지고 Draconic Core 꺼내봐. 뭐 이거 서로 나눠지는 거 보니까 각각의 원래 spawner가 기능을 하는 것 같은데? MBT가 들어있는 거 보니까 각각의 spawner 기능을 이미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얘네들이. 근데 그건 모르겠고 그냥 다 팔아. 그 spawner 기능 한다고 해서 내가 그거에 예, 아싸 그러면 이렇게 해야지라고 할 생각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정말 애초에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뜯어내면은 되는 거구만. 오케이. 부숴서 설치, 다시 조합하고 그럴 시간 없이 그냥 이곳은 안 그래도 spawner 천지인 지역입니다. 로스트시티는 spawner가 정말 많아요. 그런데 마침 여기 이 건물에는 spawner가 하나도 없네요. 방금 그렇게 얘기했는데 사람 무한해지게.
You say I make you nervous, a tragedy. I'm a beautiful A reckoning, you wonder how I got this way. You think I'm someone to be saved, someone to
야, 어째 진짜 spawner가 하나도 없냐 여기?
Some things never change.
진짜 사람 무한해지게 만드네 여기.
Oh, you think I would look pretty
아, 이거 콘크리트들 좀 어떻게 좀.
my bruises and battle scars, but it always ends the same.
얘네들은 다 EMC가 있는데.
Can't bear the things I've had to face. Got you crying on your knees in pain. Oh, some things never
저 monument 아니고. 옛날에 이거 찾을 때 썼던 거.
Break your back to make me feel again.
여기 들어있어야 좀 쑥쑥 집어넣지. 아무튼 여기에는 몹 spawner가 안 보이는구만.
Some things never change, never change. Oh, redemption ever came. I stopped asking for forgiveness. You should know only fools tread with the angels. Fear to go, but you keep trying again.
몹 spawner다.
Save myself by turning into stone. So save your judgment, 'cause you just don't know.
오케이.
But some things never change, never change. Oh, they say I should feel guilty and change my ways, leaving crumpled bodies in my wake.
여기도 뭐 있는데?
Swear I didn't mean to make them break.
어디냐? Spawner 여기다.
But they're so delicate and so mundane, and they keep coming like a flame.
Spawner 건졌으면 됐어.
Oh, some things never change, never change.
필요 없어 이제.
You'll break your back to make me feel again. Suffocate to make me breathe again. Lose your mind from endless pain. Some things never change, never change.
이번 편 여기까지 해야겠습니다.